곰팡이와 버섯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학습 목표.
실체 현미경 사용법을 알고 곰팡이를 관찰할 수 있다. 곰팡이와 같은 균류의 특징과 사는 곳을 설명할 수 있다.
곰팡이 관찰하기. 준비물로는 실체 현미경, 빵에 자란 곰팡이, 페트리 접시, 보안경, 실험복, 돋보기, 마스크, 실험용 장갑이 필요합니다.
곰팡이를 관찰할 때에는 마스크와 실험용 장갑, 보안경을 착용합니다.
곰팡이를 맨눈으로 관찰해 봅시다.
곰팡이를 얼굴 가까이 가져가지 않습니다. 곰팡이를 관찰한 뒤에는 손을 깨끗이 씻습니다.
곰팡이를 돋보기로 관찰해 봅시다. 곰팡이를 실체 현미경으로 관찰해 봅시다.
현미경 렌즈를 손으로 만지지 않습니다.
먼저 회전판을 돌려 대물 렌즈를 가장 낮은 배율로 조절한 뒤 곰팡이를 재물대 위에 올려놓습니다.
배율은 현미경으로 물체를 관찰할 때 원래 물체보다 확대된 정도입니다. 현미경의 배율은 접안 렌즈의 배율과 대물 렌즈의 배율을 곱한 값입니다.
전원을 켠 뒤 조명 조절 나사를 돌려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현미경을 옆에서 보면서 초점 조절 나사를 돌려 대물 렌즈를 곰팡이에 최대한 가까워지도록 내립니다. 접안 렌즈로 곰팡이를 보면서 대물 렌즈를 천천히 올려 초점을 맞추고 관찰합니다. 대물 렌즈의 배율을 높이고 초점 조절 나사로 다시 초점을 맞추어 더 자세히 관찰합니다.
탐구활동 정리. 이번 시간에는 맨눈과 돋보기, 실체 현미경으로 곰팡이를 관찰해 보았습니다. 맨눈으로 곰팡이를 관찰한 결과 곰팡이가 보이지만 정확한 모습은 관찰하기 어려웠습니다. 돋보기로 곰팡이를 관찰한 결과 실처럼 생긴 가는 선이 보이고 그 위에 작은 알갱이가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실체 현미경으로 곰팡이를 관찰한 결과 가는 실 같은 것이 서로 복잡하게 얽혀 있고 그 위에 작고 둥근 모양의 알갱이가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실체 현미경으로 관찰했을 때가 돋보기로 관찰했을 때보다 작은 알갱이의 색깔과 모양이 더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곰팡이는 실처럼 가늘고 긴 균사를 뻗으며 자라고 포자로 번식합니다. 곰팡이는 주로 따뜻하고 축축한 곳에서 잘 자랍니다. 곰팡이와 같은 생물을 균류라고 합니다.